안녕하세요. 영마니 다육이에요. 요, 오늘은 요 먼로철화들, 요 요즘들 요거 약간 좀 어, 핫한 것 같아요. 사람들이 요거 지금 먼로철화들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여기 생얼도 있고요. 요렇게 요거는 그 좀 작은 애들이요. 지금 어, 좀 물고 파는 애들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요건 물을 좀 준 상태예요. 요렇게. 요건 아리엘 철화. 어, 아리엘 금도 좀 가격대가 나가는데 지금 요 아리엘 철화도 중국 사람들이 좀 많이 찾는 것 같아요. 지금 요 티벳 장미 구근식물, 먼저 번에 그 다육이랑 식물 사장님이 한번 올려, 어, 올려주셨었는데 요거 지금 제가 그냥 요거 식재를 다 했어요. 어. 요거는 저 제가 분갈이 해 놓은 상태예요. 요렇게. 기회 되실 때 거모동 삼백삼십육 번지 놀러들 오세요.